지난달 이십칠 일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는 페이스북 페이지에 방호노동자 업무 개선 보고를 게시했습니다. 방호노동자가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주차장 차단기 앞 초소에서 경례하는 업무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며 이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각 측의 의견은 엇갈렸습니다. 방호노동자 측은 경례 업무는 푸른환경코리아에서 지시한 내용으로 알고 있다. 경례 업무가 실외 업무인 만큼 날씨에 따라 어려움이 있었으며 학생들이 경례받는 것을 부담스러워했다. 이에 학교에 문제 제기했지만 개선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학교 측은 방호노동자 업무 관련 사항은 용역업체가 담당하고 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용역업체 측은 주차 게이트가 생겨난 시점에서 교통정리를 위해 차량 통제 업무를 지시했다. 경례 업무는 지시사항이 아니었다. 또한 노동자 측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취재 결과 푸른환경코리아 입찰 공고문에 경례 업무에 대한 조항은 없었습니다. 십이 일 학교 측은 경례 업무 관련 오해를 풀고 서로의 의견 공유를 위한 비공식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해당 용역업체 담당자, 노동자 측 대표자, 학생 측 대표자, 학교 측 대표자 등 총 아홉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해당 용역업체는 노사 간 소통의 자리를 원활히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미디어센터 김수민입니다.